이제 계산한 문제도 있긴 한데 거의 잘 안 냅니다. 그래서 나오면 다 첫 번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험 문제가. 그럼 저거를 이용해서 나머지 부수적으로 네 가지를 더 정리해야 돼. 두 번째. 그냥 상호 인덕턴스만 따로 구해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상호 인덕턴스 그러면 대문자 M으로 표현하고요. 이것도 인덕턴스가 단위가 H야. 헨리입니다. 상호니까 양쪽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호 자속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데 말로 간단히 쓰면 뭐냐면 이거는 코일과 코일 사이에 작용하는 인덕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뭐 도체와 도체 사이에 작용하는 인덕턴스. 그래서 만들어진 자속 중에 상대편으로 넘어간 자속에 대해서 발생한 겁니다. 그래서 뭐 코일과 코일 사이에 작용하는 인덕턴스가 어떻게 되느냐 그걸 물어봅니다. 그럼 상호 인덕턴스 M을 물어보면요. 자기학에서도 나중에 이제 나올 건데 그냥 한번 익혀만 보고 간다면 이런 공식이 있어요. 밑줄. L분의 뮤 S의 엔원, 엔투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자기학책에 있는데 L, 자속이 흘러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자로의 길이다 그래요. 뮤 그러면 투자일입니다. S 그러면 자속이 통과되는 단면적입니다. 엔원 그러면 일 차 측 권선수, 엔투 그러면 이 차 측 권선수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이걸로 뭐 계산 문제로 냈었어요. 그래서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 사이에 작용하는 상호 인덕턴스로 옳은 것을 구하시오. 그러면 저 식에다 넣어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솔레노이드 부분에서 나오는 거고요. 회로에서 나올 때는 이제 결합계수 주는 걸로 주로 많이 냅니다. 그래서 요 M이라는 게 상호 인덕턴스니까 나눗셈 건너가면 곱셈이 되겠네. 그래서 K의 루트 엘원 엘투다. 단위는 헨리. 뭐 자기학에서는 요것도 내고 요것도 내고 다 내는데 회로에서는 그냥 요거 하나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결합계수 주면 저렇게 풀어준다라는 거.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결합계수 K를 숫자로 주질 않고 말로 주어지는 게 두 개가 있어요. 뭐뭐를 구하시오 해놓고 조건이 들어갑니다. 단, 두 코일은 누설 자속이 없다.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또 두 코일이 완전 결합되어 있다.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요. 또는 두 코일이 이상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다. 뭐 이렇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를 구하시오 해놓고 단 누설 자속이 없는 것으로 본다. 단 두 코일은 완전 결합으로 본다. 단 두 코일은 이상적 결합으로 본다. 이런 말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결합계수 K를 안 주더라도 얼마로 보냐면 일로 보고 시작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 일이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걸 퍼센트로 나타내면 곱하기 백이니까 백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곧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일 차 코일에 전류를 흘리면 파이 원이란 총자속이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서 누설 자속 파이 원놈과 넘어가는 상호 자속 파이 원 투로 쪼개져. 그럼 두 개를 합치면 전체 자속이 돼야 되는데 이 누설 자속이 없대. 그럼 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파이 원이나 파이 원 투는 어때? 둘이 같은 겁니다. 그럼 같은 거니까 일이 된다는 얘기에서 자속이 백 개가 만들어지면 상대편은 뭐야? 백 개 다 넘어갔다는 얘기에서 누설이 없다는 얘기는 그래서 결합계수를 뭘로 보냐면 일로 본다라는 거. 그래서 최근에 나올 때 누설 자속이 없는 경우에 상호 인덕턴스로 옳은 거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누설 자속이 없으면 결합계수가 얼마다 이거? 일. 그럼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M은 뭐와 같다? 루트 엘원 에이투와 같다. 답이 없네? 그럼 M을 제곱하면 루트 벗겨지니까 엘원 에이투와 같다. 이게 답이었었다라는 얘기에서 요런 말을 주면 아, 결합계수를 일로 줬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이제 네 번째, 뭐뭐를 구해라 해놓고 단, 두, 코일간 결합 자속이 없다. 뭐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요. 또는 결합된 자속이 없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다른 말로 쓰면 쇄교된 자속이 없다. 뭐 이렇게 나올 때도 있고. 그럼 결합된 게 없잖아. 그럼 연결된 게 없으니까 결합계수는 제로지 뭐. 빵 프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으로 기억해 두시면 돼. 그 다음 이제 결합계수에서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더 보셔야 될 게 범위 물어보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결합, 결합계수의 범위, 구간으로 옳은 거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결합계수 K는 G 아무리 커도 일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상적일 때가 일이야. 그럼 나머지는 다 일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에서 자속이 백 개가 만드는데 상대편은 뭐 이백 개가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백 개가 만들어지면 백까지만 갑니다. 그래서 일일 때가 최대치다라는 거. G 아무리 작아도 영보다는 작을 수가 없어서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뭐 백 개가 만들어졌는데 연결 안 된 게 이백 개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항상 결합계수는 뭐다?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에서 이상적일 때가 뭐다? 일이고 결합된 게 하나도 없을 때가 뭐야? 제로야. 나머지는 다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걸 안다면 문제에서 계산 문제를 풀 때 계산, 결합계수 K가 얼마냐 그랬는데 일, 이, 삼, 사에 보니까 일 점 삼이라는 숫자가 만약에 존재해. 그럼 이거 찍으면 돼요? 안 돼 이거? 찍으면 안 되지. 일보다 클 수는 없다 그랬으니까. 그럼 일 점 삼이라는 얘기는 곱하기 백 하면 백삼십 퍼센트라는 얘기야. 그러면 백 개의 자속이 만들어졌는데 상대편은 몇 개가? 백삼십 개가 넘어갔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만들어진 것보다 더 많이 넘어갈 수는 없어. 그래서 답이 될 수는 없는 거지. 근데 만약에 이게 보기에 영 점 구라는 숫자가 있어. 그럼 이건 답이 될 확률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영 점 구는 일보다 작은 숫자니까 범위 안에 들어가잖아. 그래서 곱하기 백 하면 몇 프로야 이거? 구십 퍼센트지.
그럼 구십 퍼센트라는 얘기 뭐다? 자속이 백 개가 만들어진 것 중에서 상대편으로 몇 개가? 구십 개가 연결이 됐다라는 얘기야. 나머지 열 개는 뭐야? 누설로 연결이 안 됐다. 이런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상 이렇게 퍼센트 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두 코일 간 자속이 구십 퍼센트 결합됐다. 그럼 결합계수가 영 점 구라는 얘기야. 두 코일 간 자속이 팔십 퍼센트 결합됐다. 그럼 영 점 팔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퍼센트화 시켜서 뭐 결합계수를 줄 때도 있다라는 거. 대부분 이제 일을 기준에서 많이 주는 데서 결합계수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된다. 근데 회로에서는 이제 일, 이 번을 주로 많이 쓰고요. 나머지 이제 삼, 사, 오 번은 이제 자기학에서 이제 단독으로도 시험 문제 다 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다섯 가지를 다 연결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 이제 보시고 고모님 이제 그만 찍으셔도 돼. 그 이제 제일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뭐.